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벤츠 GLC 43 AMG 4Matic 가지고 왔습니다. 난 평범한 SUV는 싫어. 예쁘고 운동 성능도 좋은 차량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 차에 주목하세요. AMG의 레이블을 달고 있지만 6천만 원대에서 구입이 가능한 데다가 주행거리도 좋고요. 모든 이력이 0이에요. 보험 이력, 사고 이력 다 0인 거예요. 차량 컨디션이 참 좋아서 이 차 한번 골라봤습니다. 2018년 11월 2일에 최초 등록한 2018년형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은 9,510만 원, 거의 1억에 가까운 가격인데요. 이 차량 오늘 얼마에 소개해드리냐면 6,200만 원이요. 그냥 차량 가격에서 아반떼 한 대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22,000km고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잡힌 것도 없어요. 0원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한 명의 차주만이 이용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진짜 괜찮지 않아요? 벤츠 SUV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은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GLC 43 AMG 4Matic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사실 이 GLC 43 AMG 4Matic이요, 메르세데스 벤츠가 중형 SUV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AMG 모델이기도 합니다. 앞쪽에 AMG라는 글자와 함께 레드 포인트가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자, 이 차량 2996cc, 최고 출력 367마력, 최대 토크 53입니다. 제로백은 4.9초예요. 어? 되게 귀여운 차로 봤는데 제로백 장난 아니네? 라고 생각하셨죠? 최고 속도 250이고요. 이 차량 완전한 5인승이라는 것도 장점입니다. 4륜구동이고요. 자동 9단 미션입니다. 차 자체 워낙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AMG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 제법 괜찮아요. 자, 배기음 듣고 실내 보러 가겠습니다. 뿅! AMG잖아요. 곳곳에 AMG의 흔적이 있습니다. 휠 너무 예쁘지 않아요? 19인치 알로이 휠에다가 전륜은 4P, 후륜은 1P 타입의 캘리퍼를 세팅한 브레이킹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이 스티어링 휠에도 AMG라고 딱 새겨져 있어요.
스포츠 튜닝 서스펜션이나 adaptive damping을 반영한 에어 바디 컨트롤을 적용해서 그냥 AMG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내에서도 곳곳에 AMG의 향기 느낄 수 있는데요. 블랙 인테리어 trim에다가 레드 스티치가 장식이 돼 있어서 이거 누가 봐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 레드 벨트 진짜 예쁘죠. 그래서 차량이 SUV인데 이런 말 해드려도 돼요. 그냥 가족차 같지 않고 꽤 괜찮은 차 분위기가 납니다. 자, 열선 시트 적용이 돼 있어요. 통풍은 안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앞쪽에 center fascia에 어우, 이게 카본이 너무 예뻐요. 이거는 꼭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를 산다면 이 도어의 요 부분에도 카본을 싹 수전사를 하면 되게 예쁘겠구나, 요 생각도 잠깐 해봤어요. 저는 차량 소개할 때마다 가끔 이 차를 내가 가지면 어떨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예 그런 생각도 안 드는 차들이 있는데 마이바흐 이런 애들은 그런 생각 아예 안 하고요. 오늘 이 GLC 43 AMG는 살짝 한번 욕심을 내봤습니다. 이 차 내가 가져가면 여기 튜닝하고 여기 어떻게 해야지 막 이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자, 위쪽을 보시면 썬루프가요 있어요, 있어. 그런데 1열만 있는 줄 알았더니 1열, 2열 썬루프가 모두 있습니다. 어우, 이거 진짜 괜찮아요. 자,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뿅. 이 차가 그냥 GLC랑 다른 건 body kit이 달라서 그래요. 앞쪽부터 보면요, 이 프론트 범퍼 스포츠형으로 들어가 있고 사이드 스커트, 리어 디퓨저, 다이아몬드 코팅 그릴에 double tip dual 머플러까지 그냥 전체 body kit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그냥 GLC랑 달라 보이는 겁니다. 자, 2열 공간 앉아 있는데요. 물론 요 중간 공조기 중간에 턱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중간에 앉았을 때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남자아이가 이렇게 다리 이렇게 딱 벌리고 앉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쪽 공간은 워낙 좀 편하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역시 2열에도 레드 벨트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2열도 열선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여기 있는 것도 진짜 마음에 들고요. <laughs> 저 마음에 든다는 얘기 몇 번 했죠. 이건 욕심내는 거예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도 보고 오겠습니다. 뿅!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이하나가 욕심나는 벤츠 GLC 43 AMG 4Matic 보여드렸습니다. 2018년형 차량이에요. 2018년 11월 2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신차 출고 가격 9,510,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6,200입니다. 주행거리는 22,000km고요. 보험 이력 0원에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것. 진짜 이력 너무 괜찮지 않으세요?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 빠르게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아시겠지만 내 눈에도 좋은 물건은 남 눈에도 좋습니다. 그게 너무 속상한 <laughs> 거예요.
자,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도이치 오토월드 3층에 있는 스타카 기억해주세요. 저희 쉬는 날 없으니까요. 편하게 전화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녕. 뿅! 헉, 바닥 매트도 예뻐요. 어머, 웬일이야.